오늘은 화끈하게 맛있는 걸 먹어보려고 해요. 웅자네 푸드, 웅이네 오돌뼈, 무뼈닭발, 국물닭발. 냉동 상태로 배송된 제품들을 맛있게 먹으려고 하루 동안 냉장 해동해뒀어요. 전자레인지, 중탕, 물 넣고 끓이기. 조리법도 체크 완료! 바로 조리해볼게요. 먼저 웅이네 오돌뼈, 무뼈 닭발은 끓는 물에 중탕으로 이, 삼 분간 조리해요. 다음은 웅이네 국물닭발. 닭발을 냄비에 넣고 물 또는 육수 백오십에서 이백 밀리리터와 같이 끓여요. 조리하는 동안 같이 먹을 주먹밥도 만들어 볼게요. 주먹밥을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주먹밥 세트도 있어서 단무지랑 당근만 살짝 다져 넣어 뚝딱 만들었어요. 닭발이랑 오돌뼈는 조리 방법도 간단한데 냉동 밀키트 제품이라 보관도 용이하고 먹고 싶을 때마다 꺼내 먹을 수 있으니 정말 좋아요. 하, 냄새가 예술이네요. 얼른 먹어볼게요.
짠! 잘 먹겠습니다.
엄마는 이거 처음 먹어보지?
처음 먹어봤지?
웅이네 닭발 오돌뼈 처음 먹어보지?
어.
나 이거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한번 먹어볼게. 어느 거부터 먹어보지? 닭발. 무뼈 닭발. 음, 불향이 진짜 진하게 난다. 아우, 맵다. 다음은 오돌뼈. 음, 오돌뼈는
밥이랑
밥이랑 이렇게 싸서. 음, 역시 오돌뼈는 밥이랑 진짜 잘 어울린다. 이제는 국물 닭발.
국물부터 한번 더 먹어보고.
음.
와. 음, 갈갈한데 콩나물 넣어가지고 먹을걸. 이번에 내가 좋아하는 무뼈닭발.
그 뼈 닭발인데?
음. 음. 음, 맛있다. 아, 맛있겠다. 음. 이건 안 먹어보면은 이 맛을 모른다. 진짜 맛있다.
국물, 국물이 진짜 맛있잖아.
음. 와, 이거 진짜 밥반찬이라 이거 술안주로 진짜 끝내주겠다. 아우, 국물이 끝내준다, 끝내줘. 우와.
음. 내가 저번에 이거 먹어봤다 했잖아. 근데 이게 배달이랑 밀키트랑 맛이 진짜 똑같아.
음, 불에 석쇠에 딱 올라가는 그 느낌 그대로잖아.
아, 젓가락을 멈출 수가 없네. 엄마 원래 국물 닭발 좋아하잖아.
음, 좋아요. 음. 배고.
역시 먹자랄 쩝쩝 박사님.
네, 맛있어. 이렇게 이래가지고. 오. 음, 끝낸다. 음. 밥 비벼갖고.
이 매운맛이 그런 캡사이신 매운맛이 아니고 진짜 순수 이 고춧가루가 진짜 맛있지 않나 지금?
음. 음, 맛있어.
고춧가루가 맛있어야 양념이 맛있는데 이 그리고 이 불향도 막 인위적으로 내려고 목초액 이런 거 넣은 거 아니고 진짜 직화로 구워서 내는 맛이라.
와, 이거 오늘 진짜 잘 만났다. 요거는 꼬들꼬들하게 맛있고, 오돌뼈는 오돌오돌 <laughs> 맛있고, 이게, 이게 국물 닭발은
국물 국물에서 맛있나?
말할 수가 없어.
<laughs> 국물 국물에서 맛있지?
내가 원래 이거 최고 좋아하잖아.
이제 우리끼리 그만 먹고 아빠도 부르자.
여보, 술 한잔 하러 와요. 이제 카메라 끄고 더 맛있게 먹어볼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 아, 오돌뼈도 맛있대. 와, 좋다. <laughs>